안녕하세요. 모아바의 이지연입니다. 자, 이번 시간 공조냉동기계 전 자격증 대비 키워드 특강 11탄이 되겠습니다. 지난 10탄에 이어서 냉각탑과 관련된 이야기를 다룰 텐데요. 이번 시간은 쿨링 레인지와 쿨링 어프로치가 되겠습니다. 먼저 쿨링 레인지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쿨링 레인지라고 하면 이 레인지가 범위를 뜻하죠? 맞습니다. 자, 그러니까 얼마나 식혔냐라고 하는 그 범위를 나타내는 것이 쿨링 레인지입니다. 자, 그럼 냉각탑에서는요, 입구수온 따뜻한 이 물이 들어와서 자, 증발을 해서 물이 식게 되는 것인데요. 자, 쉽게 이 물방울이 떨어질 때 있어서 이 물방울의 물의 일부가 증발하면서 이때 이 물이 증발할 때는 열이 필요하잖아요. 이 물방울에 있는 열을 흡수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물이 식게 되는 것입니다. 온도가 하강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물의 온도가 낮아져서 출구수온 32도씨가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입구수온과 출구수온의 온도차, 이게 바로 쿨링 레인지가 되는 것이죠. 자, 냉각탑에서 입구수온과 출구수온의 차이가 되겠고 지금 이 표준 상태에 있어서는 5도씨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출구수온이 더 낮아졌습니다 라고 한다면 그만큼 물이 더 많이 식은 것이잖아요. 그렇다면 입구수온과 출구수온의 온도 차이가 커지겠네요. 쿨링 레인지가 커지게 되겠습니다. 자, 쿨링 레인지가 커진다라는 것은 냉각 능력이 좋아졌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단에 쿨링 레인지가 클수록 냉각 능력이 크다라는 것이죠. 자, 그 다음 이제는 쿨링 어프로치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쿨링 어프로치라고 하면 이 어프로치가 뭔가 접근하다의 의미를 가지고 있죠. 맞습니다. 자, 그러면 자, 이 입구 온도, 입구 수온이 37도씨입니다. 이 물이 식어서 출구 수온 32도씨가 되는데, 근데 이 출구 수온이 얼마나 더 최저 온도까지 내려갈 수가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에요. 자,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이 이론적인 한계 온도, 가장 최저 온도까지 내려갈 수 있는 게 어디까지야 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입구 공기의 습구 온도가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방금 전에 이 물이 증발하면서 수온이 내려가게 되겠습니다 라고 했죠. 자, 물의 증발과 관련이 있습니다. 잠열과 관련이 있는 거예요. 자, 다시 말해서 공기가 촉촉합니다. 즉 공기 중에 이 수분이 많다라고 하면 그만큼 증발이 잘 안 됩니다. 자, 증발이 잘 안 된다라고 하면 물을 많이 식힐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공기 중에 수분의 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습구 온도를 기준으로 한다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 입구 수온 37도씨입니다. 자, 그때에 이 물이 식을 것인데 도대체 이 가장 한계 최저치까지 식게 됐을 때 이 출구 수온이 습구 온도에 얼마나 더 많이 다가갔는가라고 하는 것이 바로 쿨링 어프로치가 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 출구 수온이 이상적으로 많이 식었을 때, 그때 이상적으로 최저 온도까지 도달했을 때가 습구 온도 27도씨다라고 한다면 이 27도씨에 많이 많이 다가갈수록 그것이 바로 많이 식게 된 것이죠. 냉각 능력이 좋아졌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때 이 이상적인 최저 온도, 한계 온도가 바로 27도씨, 그리고 출구 수온이 32도씨라고 했을 때 이 사이의 온도차가 쿨링 어프로치가 되겠습니다. 얼마나 이 출구 수온이 습구 온도에 가까이 다가갔는가라는 것이죠. 자, 그럼 여기서는 32도씨 빼기 27도씨라고 하니 5도씨. 아, 표준 상태에서는 우리 5도씨가 이 쿨링 어프로치 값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하단으로 내려가서 쿨링 어프로치가 작을수록, 즉 출구 수온이 이 습구 온도에 더 가까이 다가갈수록 더 많이 식게 된 것이죠. 그래서 냉각 능력이 크다, 좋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기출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냉각탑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을 골라라 라고 합니다. 우리는 선지 4번부터 거슬러 올라갈게요. 자, 어프로치는 일반 공조에서는 5도씨 정도로 설정을 합니다. 방금 우리 봤죠? 5도씨 맞습니다. 자, 그 다음 3번입니다. 쿨링 어프로치를 적게 할수록 설비비가 증가합니다. 자, 쿨링 어프로치가 작아진다. 즉 출구 수온이 이 습구 온도에 가까이 다가갑니다 라고 하면 더 많이 식게 되는 겁니다. 그럼 더 많이 증발했다라는 것인데 더 많이 증발하려면 그만큼 팬을 잘 많이 돌려야 되겠죠. 송풍기를 많이 돌려서 아, 이 냉각탑에서 많이 식게 해야 되겠다. 증발시켜야 되겠다. 그러니 설비비가 증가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레인지는 냉각수의 입구와 출구의 온도차가 되겠습니다. 즉 입구 수온과 출구 수온의 온도차 맞죠? 맞는 선지가 되겠고요. 1번입니다. 쿨링 어프로치는요, 냉각탑 출구 수온과 입구 공기의 건구온도 아니고 습구 온도였죠. 습구 온도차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틀린 것은 1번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냉각탑과 관련된 이야기를 10탄과 11탄에 걸쳐서 한번 해보았습니다. 자, 이제는 냉각탑 문제는 여러분들 꼭 맞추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우리는 12탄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화이팅입니다.